네, 우리 보실 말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삼십칠 쪽에 있습니다. 일 장 십이 절, 한 절이니까요. 우리가 합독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아멘. 예, 어, 디모데 서신은요, 소리를 좀 줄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디모데전서, 디모데 후서, 이 디모데 서신은 바울이 사랑하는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보내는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우리가 바울 서신을 얘기하면 이제 바울 서신 가운데서도 이제 목회 서신 또는 뭐 옥중 서신 이렇게 나누는데, 그 가운데 이제 목회 서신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 또는 이제 디도서와 같은 성경이죠. 어, 사랑하는 후배 목회자인 이 디모데에게 어, 사역을 위해서 어떠한 말을 해줄 것이냐, 이게 이제 주된 사실은 이 편지의 내용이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이 절은 디모데에게 직접적인 얘기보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을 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 본인이 받은 그 은혜에 대한 고백이 오늘 일 장 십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직분을 맡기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을까? 네, 그 내용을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바울의 고백에서 이러한 고백이 나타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능하게 하다라는 말은요, 힘이 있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본문의 문맥 안에서 우리가 힘이 있다, 바울이 힘이 있게 하다라는 것은 바울의 외적인 모습이나 또는 체력적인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그의 사역에 대해서 경험한, 그러니까 사역을 통해서 본인이 경험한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바울은 자신이 부르심을 경험한 순간부터 이러한 능력을 경험하였을 것이고, 이러한 능력으로 인해서 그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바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사도행전 구 장은요, 바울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한 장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는 바울이 회심을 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사람들에 따라서는 사도행전 구 장이 바울이 회심했다 또는 바울이 소명을 받았다, 이렇게 해서 둘 중에 뭐가 맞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는 이것저것 고르기 힘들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두 개를 다 취하면 되겠죠. 그래서 소위 바울이 회심장 또는 소명장이라고도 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이요. 그런데 이 사도행전 구 장에 나타나는 바울의 회심과 소명을 기점으로 해서 두 가지 형태의 힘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회심 이전에 그가 다메섹으로 갈 때에는요, 그는 사람으로부터 부여받은 외적인 힘, 즉 소위 말하면 권력이라고 하는 그 힘을 바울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으로 왜 갔어요? 믿는 사람들 붙잡으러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냥 간 게 아니라 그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그 문서까지 가지고 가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할 만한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가진 세상의 힘은요, 누가 보아도 취하고 싶은 힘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에는요, 전혀 다른 힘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 힘은 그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요, 복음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이었고요, 또 그는 믿음과 주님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가 갖게 된 힘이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힘인 거죠. 이것은 그가 사역을 하면서 겪게 되는 위기 앞에서 그를 지탱할 수 있도록 해준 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가졌던 외적인 힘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로부터 왔던 그 은혜라고 하는 이 힘이 바울을, 오늘의 바울을 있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본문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 예수님께서 끝에 보시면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힘은 직분한, 직분을 감당하는 것과 문맥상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의 일은 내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힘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자신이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배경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무엇이다? 은혜라는 그 고백이 오늘 바울을 있게 만들었던 중요한 힘의 원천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에는 단순히 사명만 허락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까지 주신 것이죠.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갈렙전도회 여러분, 주님께서는 능하신 힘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갈렙회라고 하는 이름만으로만 부르신 게 아니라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함께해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또 그 부르심과 함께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힘을 주셨고 지혜를 주셨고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럼 만약에 바울이 그의 사역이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결과물로만 생각을 했다면 과연 오늘과 같은 이 고백을 바울은 할 수 있었겠는가? 나를 능하게 하신 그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받은 그 교육으로 인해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혈통적인 배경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바울은 그것을 고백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고백을 했습니다. 그분께서 나를 힘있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자신을 충성스럽게 여기셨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라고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본문에 사용된 이 충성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믿음이라고 믿음을 나타낼 때 쓰는 이 단어를 오늘 본문에서는 충성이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실함 또는 이 믿음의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결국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에 대한 충성인 거예요. 주님을 향한 충성이 있을 수 있기 위해서는 믿음이 사실 필요한 부분인 거죠.
그리스도인에게 분명한 충성의 대상은요, 세상이 주는 그 어떠한 힘에 대하여서, 대하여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를 부르신 그분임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분께서 나를 충성스럽게 여기셨고, 그분께서 나를 능하게 만드셨고, 이러한 고백을 하게 하시는데 바울 개인에게 있어서는 이 말이 얼마나 부담스러운 말일까? 바울은 자기 자신을 십삼 절 한 절만 밑에 내려와 보셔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은 비방자였습니다. 나는 박해자였고요. 나는 폭행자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거든요. 이러한 바울에게 주님은 그를 능하게 하는 경험을 하셨고 그를 충성스럽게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신의 모습보다, 내가 현재 처해 있는 상황보다 바로 내가 받은 은혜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을 해야 내가 그 은혜에 대한 고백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를 향해서 돌이킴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았다라고 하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바울도 그랬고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역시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과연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두 가지의 바울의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단 하나입니다. 누가 바울을 능하게 하셨는가? 누가 바울을 충성되이 여기셨는가? 누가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누가 나에게 직분을 맡기셨고, 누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셨는가? 성경에서는요, 딱 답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셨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그럴만해서가 아닌 거예요. 주님께서 그렇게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권이 그분에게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은 내가 가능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가능하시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이것을 깨닫기까지 바울은 때로는 고난도 받았어요. 박해도 경험했습니다. 때로는 힘든 시기를 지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깨달은 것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기 자신을 복음의 사도로 부르셨잖아요. 주를 핍박하던 그 자신을 주를 선포하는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따라서 주님께로부터 받은 이 직분이 얼마나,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입니까? 이것을, 이것을 얘기하기 위해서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먼저 자신과 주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맺어진 관계라는 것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나도 이러하니 너도 그렇다라는 것을 얘기하겠죠. 다시 말하면 내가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 직분을 맡기신 주님을 아는 겁니다. 왜요? 주님께서 나를 맡기, 나에게 맡기셨으니까. 주 앞에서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주님께로부터 어떠한 의뢰를 입었는지, 나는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이고 그 관계가 지금 잘 세워져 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이것을 깨달을 때 그리스도인으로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고요. 내가 교회에서 섬기면서 내가 가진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맡기신 그 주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사용을 하시죠. 없으, 없다면 어떡할까요? 채우시겠죠. 부족하면 어떡할까요? 채우시겠죠. 우리가 걱정할 것은 내가 이것밖에 가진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걱정할 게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주님께서 채우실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직분을 내게 맡겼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바울은요. 내게 직분을 맡기셨음이니. 나라고 분명히 이제 명시를 하는 거죠. 직분을 맡긴 대상을 분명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맡기셨으니 책임은 누가 지겠어요? 맡기신 그분이 지겠죠. 왜? 우리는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부족하, 부족해서 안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하고 싶겠죠. 그러나 그것을 감당할 힘은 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앞에서 봤어요. 그분께서 나를 힘있게 하셨어요. 또 나를 이미 충성되게 여기셨습니다. 이 직분을 맡기시기 이전에 이미 나에게 힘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미 나에게 너는 충성된 종이라고 일컬음을 하셨다라는 거죠. 이 사실을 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시작은 이렇게 사실 시작을 해요. 나는 하나님께 이러한 은혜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 한글 성경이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지만 예, 이 은혜를 바울은 이 십이 절에서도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헌신의 첫 출발은요, 주님에 대한 고백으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께서 나를 택하셨으니까. 그분이 누구인지 아는 것, 나에게 직분을 맡기신 그분에 대한 참다운 앎이 있을 때 우리는 그분의 은혜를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셨고 나를 충성스럽게 여겨서 직분을 맡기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갈렙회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를 구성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앎, 이 기쁨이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